안녕하세요. 아, 화장품 어, 산업 창업 실무, 뷰티 산업 창업 실무 이 교시를 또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이어서 어, 이번 시간에는 어, 화장품 영업의 종류와 범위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배우셨던 것들 좀 잘 이해하시고 숙지하신 다음에 같이 또 이렇게 수업을 따라오셨으면 좋겠는데요. 어, 화장품 영업의 종류와 범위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릴 텐데, 화장품 법에 따라서 화장품의 영업의 종류는 총 세 가지로 분류가 됩니다. 이 개념 굉장히 좀 중요하고요. 또 저희 학생들은 굉장히 주의 깊게 들으셔야 하는 이유가 중간고사에 좀 잘 나오는 그런 범위이긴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개념을 좀 잘 이해하셨으면 좋겠는데요. 화장품법에 따른 영업의 종류는 총 세 가지로 구분이 됩니다. 첫 번째는 화장품 제조업, 두 번째는 화장품 책임 판매업, 세 번째는 맞춤형 화장품 판매업이라고 보시면 되겠는데, 각각의 개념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릴게요. 화장품 제조업은 화장품의 전부 혹은 일부를 제조하는 영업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제조라는 말에 이 차 포장 또는 표시만의 공정은 제외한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즉, 어, 우리가 용, 용기 있잖아요. 화장품 용기에서 그 단상자에 넣는 그러한 작업들, 또 혹은 표시하는 부분들, 뭐 이렇게 저희가 유통기한을 표시하잖아요. 요러한 공, 요러한 공정만 하는 부분들은 화장품 제조업이 아니다, 제조업이 아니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즉, 화장품의 그 내용물부터 시작해서 내용물을 다 만들고 충진하고 완료, 완, 완료하는 그런 모든 공정을 다 하는 부분들이 바로 어, 화장품 제조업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화장품은 화장품 생산의 그런 많은 부분들을 관여하고 많은 부분 책임지는 부분들이 화장품 제조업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화장품 책임 판매업이라는 어, 또 부분들이 있는데, 책임 판매업은 취, 취급하는 화장품의 품질 및 안전 등을 관리하면서 이를 유통 판매하거나 수입 대행형 거래를 목적으로 알선 수여하는 영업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우리가 아는 많은 브랜드들사 있잖아요. 브랜드들사, 뭐 에이에이치씨라고 하던지, 또 뭐 코스알엑스는 뭐 인수되긴 했지만 코스알엑스, 그 다음에 또 뭐 생각나는 많은 뭐 토리든, 뭐 닥터지, 이러한 그 우리가 좀 아는 화장품 브랜드사들은 대부분이 또 화장품 책임 판매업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즉 화장품의 품질 및 안전을 관리하면서 유통 판매하는 회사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말에는 뭐가 포함이 되어 있을까요? 화장품을 제조한다 안 한다? 화장품을 제조하지 않는 경우가 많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여러분들이 좀 궁금한 사항이 있으실 텐데, 화장품 제조업과 화장품 책임 판매업은 완전히 좀 분리되는 것이냐, 한 회사가 제조업과 책임 판매업을 동시에 가질 수는 없냐라는 부분들이 좀 궁금해 하실 텐데요. 어, 이 부분들은 또 화장품 제조업이면서 또 화장품 책임 판매업을 할 수도 있습니다. 특히 뭐 아모레퍼시픽이라든지 또 엘지생활건강이라든지 우리나라의 화장품 대기업들은 자신의 그런 화장품 공장을 가지고 있으면서 생산도 하지만 생산한 제품을 판매하는, 판매 유통하는 또 새로운 법인이 있죠. 그렇기 때문에 책임 판매업도 가지고 있고 제조업도 가지고 있는 회사들도 있습니다. 그런데 대부분의 그런 화장품, 우리가 아는 화장품 회사들, 또 브랜드사들은 화장품 책임 판매업에 많이 속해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화장품, 맞춤형 화장품 판매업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릴 텐데요. 한, 한 십 년 정도 됐을까? 십 년 아직 안 된 것 같은데, 맞춤형 화장품 판매업이라고 새로 됐고, 또 이제 맞춤형 화장품 판매 어, 관리사라고 하는 자격이 새로 생기면서 국가에서 또 시험도 또 보게 됐고, 자격이 주어지게 됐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이러한 맞춤형 화장품 판매업이라는 어, 또 영업의 종류가 또 있습니다. 이 부분들은 맞춤형 화장품을 판매하는 영업인데요. 또 제조 또는 수입된 화장품의 내용물에 다른 화장품의 내용물이나 또 식품의약품 안전처장이 정하는 원료를 추가하여 혼합하는 화장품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즉, 화장품 제조업에서 만든 뭐 로션이나 크림의 그런 베이스가 되는 제형에 어, 또 식, 식품 안전처장이, 식품의약품 안전처장이 정한 원료를 좀 일부 어, 추가하거나 또 향을 추가하는 등, 즉 기본적인 화장품 베이스에 어떠한 특정 성분을 넣어서 판매할 수 있는 그런 영업, 어, 형태를 바로 맞춤 화장품 판매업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또 이제 두 번째 정의에서는 제조 또는 수입된 화장품의 내용물을 소분한 화장품을 말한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그래서 이제 단순히 고체 형태의 세안용 비누 등 단순히 소분한 화장품이 아니라 소분하는 과정 가운데서 어느 특정 원료를 좀 주입하거나 고객의 그런 취향에 맞게 향을 더 추가하는 등 또 단순한 소분 작용이 아니라 그 수입하는 화장품의 그런 내용물에 고객이 원하고 또 고객에게 필요한 성분들을 추가해서 화장품을 만들어서 판매할 수 있는 영업의 형태가 바로 이런 맞춤형 화장품 판매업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영업의 세부 종류 좀 범위를 좀 말씀드리도록 하겠는데, 이 부분도 굉장히 좀 중요한 포인트거든요. 그래서 화장품 제조업, 그리고 화장품 책임 판매업, 그 맞춤형 화장품 판매업에 대한 개념 뿐만 아니라 어느 정도까지 범위가 되느냐, 이 부분도 굉장히 좀 중요한데요. 화장품 제조업은 화장품을 직접 제조하는 영업 당연히 포함되고요. 또 화장품 제조를 위탁받아 제조하는 영업도 가능합니다. 브랜드사로부터 위탁받아서 공장의 역할을 해주는 부분도 가능하고요. 또 화장품의 포장을 하는 부분도 가능하다. 즉 일 차 포장만 해당한다. 즉 내용물을 충진하는 그런, 어, 영업도 가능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즉 화장품 제조업의 그런 범위는 어, 이렇게 직접 제조를 하거나 또 제조를 위탁받아 제조를 하거나 혹은 어, 일 차 포장을 하는 영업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또 화장품 책임 판매업은 화장품 제조업자가 화장품을 직접 제조하여 유통 판매하는, 어, 영업도 됩니다. 즉 아까 아모레퍼시픽이나 엘지생활건강같이 제조업을 가지고 있으면서 나, 내가 만든, 우리 회사에서 만든 화장품을 유통 판매하는 영업 당연히 가능하고요. 그래서 화장품 책임 판매업은 또 화장품 제조업자에게 위탁해서 제조된 화장품을 유통 판매하는 영업이 가능하다. 즉 이 부분도 아시면 되겠습니다. 즉 많은 브랜드사들이 어, 이렇게 하고 있죠. 자신의 공장을 갖고 있지 않지만 뭐 자체 연구소 혹은 상품 기획을 통해서 코스맥스나 콜마와 같은 화장품 제조업에 위탁 생산을 맡긴 다음에 그 생산한 제품을 가지고 와서 판매하고 유통하는 영업이 어, 바로 화장품 책임 판매업의 되게 중요한, 어, 세부 활동이고 범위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또한 화장품 책임 판매업은 수입된 화장품을 유통 거래하는 영업도 가능합니다. 즉 미국에서 혹은 이태리, 프랑스에서 나름 또 인지도 있는 혹은 또 어, 유명하고 뜨고 있는 화장품 브랜드를 수입을 해서 또 판매하고 유통하는 부분들도 화장품 책임 판매업자가 가능한 이런 부분들입니다. 또 수입, 어, 대행행 거래를 또 화-, 해서 화장품 알선 수여하는 영업도 가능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중요한 화장품 책임 판매업에서는 중요한 부분들이 바로 이제 위탁 생산을 한, 어, 즉 화장품 제조업체로부터 위탁 생산한 나의 브랜드의 제품을 판매하고 유통하는 거, 또 수입된 화장품을 유통하고 판매하는 게, 어, 화장품 책임 판매업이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맞춤형 화장품 판매업의 또 범위는 제조 또는 수입된 화장품의 내용물에 다른 화장품의 내용물이나 식품의약 안전품, 식품의약품 안전처장이 정하여 고시하는 원료를 추가하여 혼합품, 혼합한 상품을 판매하는 영업 당연히 가능하고요. 또 제조 수입된 화장품의 내용물을 소분한 화장품을 판매하는 영업도 가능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화장품 산업에서 화장품에 대한 뭐 정의, 유형, 그리고 이제 영업에 대한 세부 그런 사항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그래서 화장품 산업에서의 영업은 세 가지가 있는데, 화장품 제조업과 화장품 책임 판매업, 그리고 맞춤형 화장품 판매업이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러면 어, 다음으로 화장품 제조 판매를 위한 영업 등록 및 신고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이 부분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릴게요. 우리가 이제 화장품을 창업을, 화장품 회사를 창업을 할 때, 저, 저 법규도 이제 알아가면서 실질적으로 우리가 이제 영업 등록도 하고 신고를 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화장품 제조업 및 또 화장품 책임 판매업 등록은, 어, 화장품 제조업 또는 화장품 책임 판매업을 하려는 자는 누가 정한, 어, 누구에게 등록을 해야 되냐면 식품, 의약품 안전처장에게 등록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화장품 업계에 있을 때 정말 가장 중요한 부분들이, 어, 그리고 또 되게 중요한, 어, 뭐 공공기관이라고 해야 되나요? 약간 그 정부 쪽이 바로 우리 식품의약품안전처, 그리고 또 그거를 총괄하시는 식품의약품안전처장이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등록은 누구한테 하느냐? 식품의약품안전처장에게 등록을 하고요. 또 맞춤형 화장품 판매업의 등록도 식품의약품안전처장에게 등록을 해야 한다라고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등록 의무 및 위반자에 대한 벌칙, 즉 등록을 해야 하고 우리가 화장품을 만들고 판매를 해야 되는데, 등록하지 않고 우리가 화장품을 뭐 만들거나 혹은 또 화장품을 판매한다 라고 하는 부분들은 바로, 어, 벌칙이 있습니다. 벌칙이 뭐냐, 본 의무를 위반해 영업 등록을 하지 않거나 또 거짓이나 그 밖에 부정한 방법으로 화장품 제조업이나 화장품 책임 판매업 또는 맞춤형 화장품, 어, 판매업의 등록, 변경 등록 또는 뭐 신고, 변경 신고를, 어, 하지 않은, 어, 자에게는 삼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삼천만 원 이하의 벌금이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삼 년 이하의 징역, 감옥에 갈 수도 있고 삼천만 원 이하의 벌금이 있다는 것은 어떻게 보면 법적으로는 좀 굉장히 센, 어, 그런 뭐라 벌칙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화장품을 뭐 유통해서 판매한다라고 했을 때 그냥 판매하시면 안 되고 꼭 화장품 책임 판매업에 등록을 하신 다음에 판매를 하셔야 되고요. 화장품 제조업 같은 경우에 더 까다롭기 때문에, 어, 제조하는 부분들에 있어서도, 어, 굉장히, 어, 등록하고 또 신고하고 해서 해야 되는 부분들이 있다라는 부분들을 꼭 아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그래서, 어, 등록 의무를 위반한 자는 삼 년 이하의 징역과 또는 삼천만 원 이하의 벌금이 있다 라는 부분들을 좀 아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화장품 책임 판매업을 등록할 수 없는 자가 있어요. 이러한 사람은 화장품 책임 판매업을 등록할 수 없다 라고 나와 있는데, 첫 번째는 피성견 후, 피성견 후견인 또는 파산 선고를 받고 복권되지 않은 자가 아예 화장품 음, 책임 판매업 등록을 할 수 없고요. 또 화장품법 또는 어, 보건 범죄 단속에 관한 특별조치법을 위반해 금고 이상의 형을 받고 그 집행이 끝나지 않거나 그 집행을 받지 않기로 확정되지 않은 자는 또 화장품 책임 판매업에 등록할 수 없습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범죄 부분들이 좀 있으면 화장품 책임 판매업에 등록할 수가 없고요. 또 등록이 취소되거나 영업소가 폐쇄된 날로부터 일 년이 지나지 않는 자, 아, 그래서 내가 화장품 사업을 하려고 했다가, 그래서 화장품 책임 판매 등록을 했다가 이제 영업 폐쇄를 했는데 그 부분이 어, 일 년이 경과되지 않으면 또 이제 새로 또 판매업을 등록하기가 또 어렵다라는 부분들을 좀 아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그래서 이제 중요한, 어, 부-, 여러, 아니, 중요한 부분은 아니고 여러분들이 좀 이해하기 어려운 부분들이 이제 피성견 후견인이라는 부분들이 좀 있어요. 파산 선고는 이제 경제적으로 파산이 돼서 복권, 다시 권리가 복원되지 않은 사람이다 라고 여러분들이 이해하실 수 있겠지만, 피성견 후견인은, 어, 좀 법률 용어이기 때문에 이 부분을 좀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은데, 피성견 후견인은 질병, 또 장애, 노령, 그 밖의 사유로 인해 정신적 제약으로 사무를 처리할 능력이 지속적으로 결여되어 가정법원이, 어, 성견, 후견 개시의 심판을 받은, 어, 가, 어, 가정법원으로부터 성견, 어, 후견 개시 심판을 받은 사람을 좀 말하는데, 어떤 질병 장애 때문에 좀 이렇게 정신적 제약이 있고 사고에 좀 문제가 있다라는 부분들이, 어, 법원에 의해 좀 정해지신 분들은 화장품 책임 판매업에 등록하기가 어렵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우리 학생들 중에는 이런 분들이 뭐 없겠지만, 어, 또 이런 부분들이 또, 어, 할 수 없다라고 하는 부분들을 좀 아셨으면 좋겠고요. 또 피성견 후견인 같은 경우는 법률 용어긴 하지만 또 여러분들이 또 회사 생활을 하거나 또 여러 가지 또 업무를 보실 때 또 알아두면 좋은 법률 용어이기 때문에 이 부분들도 좀 알아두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화장품 책임 판매업 등록 시 갖춰야 하는, 갖춰야 하는 그런 기준이 좀 있습니다. 어, 화장품 책임 판매업을 등록하려는 자는 화장품의 품질 관리 및 또 책임 판매 후 안전 관리에 관한 기준을 관리할 수 있는 관리자, 어, 이제부터는 책임 판매 관리자라고 하는데 화장품 책임 판매 관리자를 꼭 두어야 합니다. 즉 화장품 책임 판매업에 등록을 하려면 누가 있어야 된다? 화장품 책임 판매 관리자가 반드시 있어야 된다. 즉 화장품을 책임지고 판매하고 관리하는 사람이 필요하다라는 부분들입니다. 화장품 책임 판매업자, 를 목적으로 화장품 알선 수여하는 영업을 등록하는 자는 화장품 시행령에 따라서 책임 판매자를 어, 다음과 같은 어느 한 기준에 속하는 화장품 책임 판매 관리자를 꼭 두어야 된다라는 부분들입니다. 자, 그래서 화장품 책임 판매업 등록 시 갖춰야 할 그런 기준, 또 화장품 책임 판매 관리자 등록 시 할 때 꼭 갖춰야 되는 기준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어, 화장품 책임 판매 어, 관리자로 등록할 때 의료법에 따라 의사 혹은 또 약사법에 따라 약사 자격증이 있다. 내가 의사 시험에 패스했고 뭐 약사 어, 예, 시험에 패스해서 의사 자격증 혹은 약사 자격증이 있다. 그런 분들은 당연히 당연히 화장품 책임 판매 관리자로 등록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이공계 계열입니다. 이공계 계열. 어, 이공계 계열 학과, 또 향장학, 화장품과학, 한의학, 한약학, 뭐 간호학, 간호과학, 건강간호학 등을 전공하여 학사 이상, 즉 대학교 졸업한 그런 학위를 취득한 사람은 어, 화장품 책임 판매업에 등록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공계 향장학, 화장품. 그래서 저희가 좀 뷰티, 우리 건국대학교 K뷰티학과는 뷰티 학사가 나오기 때문에 어, 이 부분들이 아마 뷰티 학사를 가지고 어, 화장품 책임 판매업에 등록하는 거는 제가 알기로는 아직까지 좀 어려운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지속적으로 좀 건의를 해서 뷰티 학사도 좀 향장학이나 또 화장품 과학과 비슷하기 때문에 우리가 화장품 뭐 K뷰티 산업융합학과를 졸업하고 뷰티 학사를 받았을 때 화장품 책임 판매 관리자로 등록할 수 있는 그러한 어, 기준이 되면 굉장히 좋겠다라는 바람을 좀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화학, 생물학, 화학과 같이 공학 계열 이러한 부분들도 어, 전공하고 또 전문 학사를 취득하여서 어, 화장품 제조 또는 품질 관리 업무에 일 년 이상 종사하신 분들은 또 화장품 책임 판매업에 등록, 화장품 책임 판매업의 관리자, 화장품 책임 판매 관리자로 또 등록하실 수가 있습니다. 즉 전문 학사를 받으면 어, 실무 경력 일 년이 있어야 되고요. 학사 학위를 받으시면 실무 경험 없이 바로 화장품 책임, 어, 화장품 책임 판매 관리사가 될 수 있다, 관리자가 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런데 이제 여기서 또 중요한 부분들이 화장품 제조, 어, 내가 세일즈하거나 마케팅 했던 경력이 아니고 제조를 했거나 또 품질 관리 업무에 일 년 이상 종사를 해야만 어, 가능합니다. 그리고 또 네 번째 어, 기준이 바로 맞춤형 화장품 조제관리사 자격시험에 합격한 자. 그래서 맞춤형 화장품 조제관리사, 즉 맞춤형 화장품, 어, 어, 제조 판매, 아, 제조 마, 맞춤형 화장품 조제관리사 자격시험에 합격해서 그 이러한 자격증을 갖추신 분들은 뭐로 바로 등록할 수 있다? 화장품 책임 판매 관리자로 등록하실 수 있기 때문에 제가 화장품 업계에서 추천하는 그런 자격증은 이 맞춤형 화장품 조제관리사가 좀 굉장히 좀, 어, 값어치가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어, 내가 이공 계열이든지 공학 계열의 그런 어, 전공을 하지 않았어도 맞춤형 화장품 조제관리사 자격증이 있으면 뭐가 될 수 있다? 맞춤형 화장품 어, 책임 어, 판매 관리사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어, 이러한 부분들을, 이런 자격증을 따는 것도 굉장히 좀 좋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맞춤형 화장품 조제관리사 자격시험에 합격하신 분들은 어, 화장품 책임 판매 관리자가 될 수 있다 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어, 어떠한 그런 어, 학위가 없어도 어, 제조 혹은 또 품질 관리 업, 그 업무에 이 년 이상 종사한 경력이 있으시면 어, 이러한 실무 경력을 인정해줘서 화장품 책임 판매 관리자가 될 수 있다 라는 부분들을 좀 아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화장품 책임 판매, 판, 화장품 책임 판매 관리자의 수행 의무, 즉 화장품 책임 판매 관리자는 무엇을 하느냐 라고 부분들을 좀 말씀을 드릴 텐데요. 우리 화장품 책임 판매 관리자는 품질 관리 기준에 따라 품질 관리를 하셔야 됩니다. 즉, 말 그대로 책임 판매 관리자는 판매되는 혹은 또 제조한, 아, 아, 제조한 건 아니고, 그러니까 우리가 위탁 제조한 화장품의 품질을 관리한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책임 판매 후 안전관리 기준에 따른 안전 확보 업무를 좀 수행하고요. 또 원료 및 자재 입고부터 완제품의 출고까지 시험 검사 또는 검정에 대하여 제조업자를, 제조업자, 즉 우리가 위탁한 그런 오이엠 회사들을 관리 감독하는 업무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상시 근로자가 열 명 이하인 화장품 책임 판매업을 경영하는 화장품 책임 판매업자가 위 책임 판매자 관리자의 자격의 기준에 어느 하나에 해당하는 사람인 경우에는 책임 판매 관리자의 직무를 수행하면서, 즉 이 말은 뭐냐면, 즉, 어, 대표님이 즉 회사에 내가 대표자가 화장품 책임 판매 관리자의 자격이 된다면 대표님이 화장품 책임 판매 관리자가 되어서 이런 업무들을 수행할 수 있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화장품 책임 판매 관리자가 가 되기 위해 등록을 해야 되는데 그때 필요한 서류는 무엇이냐 라고 보시면 어, 다음과 같은 서류를 해야 되는데 이 서류는 식품의약품 안전처장에게 제출을 해야 되고요. 등록신청서, 그리고 대표자, 기본증명서, 사업자 등록증, 그리고 안전관리 매뉴얼, 품질관리 매뉴얼, 이 부분들은 사 번, 오 번 안전관리 매뉴얼, 품질관리 매뉴얼을 우리가 위탁, 어, 제조를 맡긴 그런 공장으로부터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회사가 가지고 있는 안전관리 매뉴얼, 매뉴얼 또 품질관리 매뉴얼을 오, 오디엠, 오이엠 회사로부터 받으시면 되고요. 또 이러한 위탁 제조하는 과정 가운데에 그런 계약서, 품질 관리 위, 위수탁 계약서를 받으시고, 또 책임, 어, 관리자 졸업증명서, 내가 뭐 공학 계열이든지 이학 계열의 졸업 증명서가 있다면 그런 졸업 증명서까지, 혹은 내가 경력 때문에 내가 화장품 책임 판매 관리자의 자격이 된다고 하면 이런 경력 증명서 같은 것들을, 어, 다 챙기셔서 일 번부터 칠 번까지의 서류를 챙기셔서, 어, 식품의약품 안전처에, 어, 의약품 안전처에 제출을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어, 등록 필증이 발급이 됩니다. 지방 식품의약품안전처장은 등록 신청이 등록 요건을 갖춘 경우에는 화장품 책임 판매업 등록 대장에 다음의 사항을 적고 화장품 책임 판매업 등록 필증을 발급해 줍니다. 여기에는 뭐 등록번호 및 등록 연월일, 또 책임 판매업자의 성명 및 주민등록번호, 또 화장품 책임 판매업자의 상호 소재지, 또 화장품 책임 판매 관리자의 성명 및 주민등록번호, 책임 판매 유형 등이 적혀 있습니다. 또 이거에 대한 예시로 좀 사진을 보여드리면 이런, 이런 화장품 책임 판매업 등록 필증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어, 화장품 책임 판매업 또 필증을 받으셔야 어, 여러분들이 화장품을 만드실 수 있고, 즉 직접 만드는 건 아니지만, 어, 위탁 제조하는 그런 코스맥스나 콜마 같은 회사에, 어, 발주를 넣을 수 있고, 그래서 그런 만든 제품들을 판매할 수 있는 자격이 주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화장품 책임 판매업 등록 필증을 받기 위해, 어, 화장품 책임 판매 관리자가 필요하다라는 부분들을 좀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러면 화장품 책임 판매업의 준수해야 될 사항들이 있는데, 어, 화장품 책임 판매업자는, 화장품 책임 판매업자는 화장품의 품질 관리 기준, 책임 판매 후 안전관리 기준, 또 품질 검사 방법 및 실시 의무, 안전성, 유효성 관련 정보 사항들을 보고 및 안전대책 마련 의무 등에 관해서 네, 다음 사항들을 좀 준수하셔야 됩니다. 어, 뭐 품질 관리 기준을 준수하고, 또 책임 판매 후 안전관리 기준을 준수하고, 또 제조업자로부터 받은 제품 표준서 및 품질관리 기록서, 즉 제품 표준서, 어떠한 스펙으로 제품이 만들어졌는지에 대한 제품 표준서, 또 품질관리 기록서, 이런 것들을 어, 보관하셔야 되고, 또 수입한 화장품에 대한 부분들은 어, 뭐 제품명, 국내에서 판매하려는 명칭, 원료 성분의 규격 및 함량, 뭐 제조국, 제조회사명, 뭐 제조회사의 소재지, 또 기능성 화장품 심사, 기능성 화장품이라면 또 기능성 화장품 심사 결과 통지서 사본, 이런 것들을 가지고 있어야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특히 또 수입한 화장품에 대하여 다음의 사항을 적거나 또 첨부한 수입 관리 기록서를 좀 작성해야 돼요. 수입을 화-, 화장품 책임 판매업은 수입 화장품도 판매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수입한 화장품에 대해서는 수입 관리 기록서를 작성해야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어, 이번 이 교시는 이렇게 해서 좀 마치고요. 또, 어, 이론적인 부분들, 법규에 대한 부분들을 조금 다음 시간에 더 말씀을 드리고, 또 저희가 지금 계속, 어, 나누고 있는 리더십 불변의 법칙에 대한 책의 내용을 좀 요약해서 말씀드리고, 제가 느꼈던 부분들을 좀 말씀드리면서 삼 교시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교시 수업도 너무 수고하셨고요. 어, 화장품 법규에 대한 세부적인 사항들을 좀 많이 말씀드렸으니까 이 부분들 좀 잘 유념해서, 어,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교시 수고하셨고 삼 교시에 뵙도록 하겠습니다.